환경운동가와 헌신적인 반려동물 보호자 여러분께 충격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숨막히게 아름다운 색과 생명으로 가득한 봄이 치명적인 비밀을 숨기고 있습니다. 저는 반려동물 이야기이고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봄꽃의 위험한 면을 정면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튤립 꽃을 감상하는 순간 반려동물이 천연 독소로 인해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최근 제주와 같은 지역에서 관찰된 바에 따르면 재생의 상징인 꽃에는 튤립팔린과 같은 독성 화합물이 함유되어 있어 반려동물에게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앞으로 몇 분 안에 어떤 꽃이 안전한지, 어떤 꽃이 안전하지 않은지, 그리고 반려동물을 보호하기 위해 정확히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봅시다. 튤립, 히아신스, 수선화 등 특정 봄꽃에는 천연 독소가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이 연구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튤립은 주로 구근의 튤리팔린 화합물을 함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화학물질은 반려동물에게 구토, 설사 및 심각한 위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튤립뿐만 아니라 히아신스, 특정 품종의 알로에나 담쟁이 덩굴과 같이 인기 있는 실내 식물도 비슷한 위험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제주 현장 보고서와 연구에 따르면 봄이 강렬해지면서 반려동물 중독 사례도 증가하고 있다는 우려스러운 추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환경운동가들과 반려동물 애호가들은 모두 긴급한 경각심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아름다움에 감탄만 할 것이 아니라 그 아름다움 속에 숨겨진 위험에 대해 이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 희망이 있습니다. 모든 식물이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안전한 대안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캣닙, 바질, 타임, 세이지와 같은 허브는 반려동물 친화적인 것으로 과학적으로 검증되었습니다. 이러한 허브를 선택하면 반려동물의 안전을 지킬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친환경적이고 정보에 입각한 커뮤니티를 만드는 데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어떠신가요? 지역 공원에서 이러한 위험을 가까이서 본 적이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제 가장 시급한 질문 몇 가지를 해결해 보겠습니다. 큐 반려동물에게 가장 위험한 봄꽃은 무엇인가요? A. 튤립, 히아신스, 수선화와 같은 꽃이 가장 많이 의심되는 꽃입니다. 질문이 반려동물 주인은 어떤 증상을 주의해야 하나요? A. 구토, 설사, 침 흘림 및 비정상적인 행동은 중독의 초기 징후일 수 있으므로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휴산 반려동물이 이러한 독소에 노출되는 것을 어떻게 예방할 수 있나요? 에이삼 먼저 주변에서 위험한 식물을 파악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정원이나 지역공원에서 이러한 위험한 꽃이 자라는 구역의 반려동물의 접근을 제한하여 안전구역을 만드세요. 또한 에이에스피씨에이의 반려동물에게 안전한 식물 가이드와 같은 신뢰할 수 있는 자료를 참조하세요. 휴사 반려동물 친화적인 환경을 위한 더 안전하고 자연적인 대안이 있나요? 에이사 물론입니다. 캣닙, 바질, 타임, 세이지와 같은 식물을 활용하면 반려인과 반려동물 모두에게 아름답고 안전한 서식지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의 안전은 매 순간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스스로를 교육하는 것이 첫 번째 방어선입니다. 올봄 자연의 활기찬 부활을 축하하며 잠시 시간을 내어 주변 식물을 자세히 살펴보세요. 지식을 갖추고 반려동물을 보호하고 정보에 입각한 환경보호 운동에 동참하세요. 이 동영상을 동료 반려동물 보호자 및 환경운동가들과 공유하여 더 늦기 전에 널리 알려주세요. 그게 다입니다.